정주행 사랑방. 이보금의 정오에 주신 행복 목요일은 정주행 사랑방이 있는 날이죠. 코로나 시대를 맞아 심리상담의 역할과 영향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차혜명 심리상담센터의 대표이신 차혜명 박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정주행 청취자분들께 인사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차혜명 심리상담 클리닉 대표 차혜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너무 우아한 목소리를 가지고 계세요.
네.
오늘 저희 인터뷰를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심리 상담에 대해서 알아가는 귀한 시간 소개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학생들을 또 가르치셨다고 들었어요. 심리 상담과 관련해서 어떤 강의를 해오셨고 어떤 일들을 해오셨는지 좀 궁금해요.
네, 저는 뭐 선린대학교에서 강의를 했었고요.
음.
어, 뭐 여러 가지 심리나 상담에 관한 과목 중에서 뭐 상담 심리학이나 발달 심리학, 뭐 가족 심리, 아동 심리, 뭐 광고 심리학, 뭐 전반적인 상담 부분에 어, 강의를 했었고 또 학생들을 위해서 개인 상담이나 아, 뭐 진로 상담 이런 것을 코칭하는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음. 음. 아, 이 상담과 심리에 대한 그런 분야들이 상당히 많네요.
네, 뭐 여러 가지 세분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으나 뭐 부부나 뭐 가족이나 뭐 아동이나 뭐 요즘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예, 접목하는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심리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강의를 해오시려면은 상당히 또 공부하시는 것도 공부 양도 <laughs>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모든 상담하시는 분들이 뭐 어떻게 보면은 마음을 치료하는 과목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준비되어 있는 자세가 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움도 많고 또 그분을 도와드릴 수가 없는 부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저도 석사를 받고 박사를 받았지만 그때그때마다 내 자세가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석사를 받았을 때도 뭐 뭔가 할 수 있다는 의욕은 있었으나 박사를 받고 나니까 굉장히 더 사람 한 분 한 분이 귀하고 또 그분을 만날 때마다 아, 내가 전문성을 더 갖춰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거예요.
음. 어, 그렇군요.
<laughs> 네.
어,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렇게 막 더 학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조금 또 이게 경력이 기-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더 그런 마음이 드셨다니 겸손한 마음까지. <laughs> 어,
그런 건 아니고 하여튼 항상 저희도 더 공부하고 더 연구하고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뭔가 항상 고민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정말 아름다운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근데 저희가 이 심리 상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도 있으시고 또 심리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사실 아직까지 정확하게 이 심리 상담이 뭔지 또 왜 필요한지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좀 이야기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보통 몸이 아프거나 이러면 신체적인 질병은 외과적인 그런 뭐 수술이 필요하다거나 그런 치유가 필요하거나 약을 먹거나 이런 부분들이 참 많으나 심리적인 문제를 가진 사람들은 그야말로 상담을 통해서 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적 문제들을 이렇게 토해내야지만 치료가 가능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상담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그런 부분에서 많이 필요하다면 요즘 들어서 이 현대 사회에 들어서는 정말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뭐 각자 가지고 있는 그 내면에 있는 그 억눌렸던 감정 뭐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하고 카타르시스를 경험해야 자기에 대한 생각이 이해 폭이 좀 넓어지거든요.
음, 음,
그런 면에서 어, 심리 상담의 전문적인 역량을 갖춘 심리 상담사를 찾아서 그런 부분의 치유를 좀 빨랑하거나 예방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그러면 심리 치료라는 것이 조금 빨리빨리 하면 더 좋은 걸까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굉장히 문턱이 낮았잖아요. 아니, 문턱이 굉장히 높았어요.
네. 음,
그래서 어, 뭔가 아주 곪아 터지지 않으면 심리 상담소를 찾기가 굉장히 두려운 부분이 많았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 상담소는 조금 문턱을 낮춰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냥 아주 사소한 것 같지만 그 안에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얽혀 있거든요.
음.
그런 것을 얘기하면서 대화 나누면서 그런 것들이 좀 해결되는 그런 음, 경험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몸의 병도 가장 초기에 발견했을 때 치료가 빠르듯이 어, 마음의 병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그렇죠. 네네. 사소한 것 같아도 이제 그것이 쌓이게 되면 뭐, 뭐, 지금 굉장히 뭐 많이들 고민하고 계시는 우울증이나 뭐 강박이나 공황장애 이런 것들도 충분히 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네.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과거하고 현재의 심리 상담에 대한 인식의 변화도 상당히 많은 것 같거든요. 어떤 식으로 변화됐는지 궁금해요.
과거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 육체적인 고통과는 달리 심리적인 문제를 굉장히 경시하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음.
그래서 치료를 하지 않아 병을 좀 키우는 경우가 참 많았죠.
음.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아직도 정신적인 질환이라는 낙인 효과를 굉장히 두려워하기 때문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살다 보면 누구나 뭐 우울이나 불안의 경험은 여기저기서 많이 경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신병이라는 낙인이 찍힐까 봐 두려워서 치료를 꺼리게 되면 그 병이 굉장히 커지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런데 요즘은 어, 현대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우리들의 삶의 복잡성이나 장래에 대한 불확실성, 뭐 가치관의 혼란, 뭐 결혼, 뭐 이혼, 그리고 다문화적인 시대, 뭐 또 고령화 시대 이런 걸로가 굉장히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상도 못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견될 수 있어요.
음. 음.
예를 들면 불안하거나 뭐 긴장되거나 고통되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심리적인 문제 속으로 급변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이 좀 양과 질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 경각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과거에는 그냥 이 정신병이라는 낙인 때문에 많이들 꺼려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현대에 들어서면서부터 워낙 복잡한 상황과 환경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이 이것들이 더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또 이 저희 포항은 특별히 지진이 났었잖아요, 전에.
네네.
예. 그래서 이 지진 피해로 인해서 심리 상담이 또 많이 활성화되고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지진도 있고 지금 코로나 시대라고 또 보통 이야기하죠.
네.
이런 시대, 요렇게 불안한 시대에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때 심리 상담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궁금해요.
네, 코로나 십구 그 팬데믹을 경험하면서 국민들이 심리적인 어려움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어요.
음.
그로 인해서 이제 여태까지 살던 그 노멀의 라이프가 new normal의 삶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누구나 자신의 행복과 안전 그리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 효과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 있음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이를 위해서 뭐 온라인 화상 상담이나 뭐 전화 상담이나 뭐 이런 걸로 통해서 굉장히 문턱이 낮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참 많아졌거든요.
음. 음.
이럴 때 자기 성찰의 기회를 통해서 좀 모든 국민이 좀 자존감이 높아져서 어, 누구나 행복하게 사는 삶이 목표의 삶이잖아요.
음.
그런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촉진제 역할을 상담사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찾아가셔서 좀 행복한 삶을 위해서 좀 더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렇죠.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사실 행복하게 살아야 하잖아요.
맞아요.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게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게 우리가 행복해야지 또 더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죠.
<laughs> 맞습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일이니까요. <laughs> 네.
그쵸. 그런 것의 도구로 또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니 참 좋습니다. 근데 좀 전에 이제 온라인 상담에 대해서 자, 살짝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럼 이 온라인 상담이라는 분야도 따로 있나 봐요.
네. 네네.
그렇게.
요즘은 뭐 줌을 통해서도 많이, 예, 개인 상담뿐만이 아니라 집단 상담까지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하. 음. 음. 아, 혹시 뭐 그러면 요즘에는 그 얼굴을 대면하는 것보다 글로 쓰기를 편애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좀 그런 상담도 있나요?
네네. 네, 그것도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전화 상담, 뭐 글로 하는 상담, 그다음에 화상 상담 이런 것들이 이제 뉴 패러다임으로 정착하고 있죠.
음. 어, 역시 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정말 심리 상담의 문턱이 낮아졌다라는 말이 어떤 말씀인지 마음에 좀 와닿네요.
네. 음. 네네네. 네.
네. 그러면 뭐, 이 박사님께서는 이 심리 상담을 꽤 오랜 시간 진행해 오셨잖아요. 이제 아이들도 가르치셨고 또 상담도 많이 하셨고 그러면 상담을 하시면서 좀 좋은 예나 어, 예, 예후가 좋았던 예나 아니면 좋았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면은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네, 뭐 간단한 거였는데, 그러니까 학교 폭력 그 가담을 했던 그 가해자 학생의 상담이었어요.
음.
아, 그랬는데 이제 그 학생은 또 어나 또 다른 가족 폭력의 피해자 학생이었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학교 폭력에 가담하게 된 그, 그 내면적인 그 갈등과 분노와 이런 것을 살펴보다가 어, 알게 된 것이 이제 이, 이 아이가 학교에서 이런 행동이 곧 그 가족, 나 힘들어하는 가족 폭력의 울부짖음이었다는 것을 이제 저희가 알게 되었고, 그 학생, 학생은 그걸로 통해서 나 좀 알아줘, 나 좀 살려줘 하는 그런 메시지였어요.
음. 음. 음흠.
세상에 대한 외침이기도 했죠.
음.
그래서 그런 아이를 좀, 어, 작은 성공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목표점을 이제 찾게 되었고, 그 학생이 이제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제 이런 것을 조금씩 알게 되면서 굉장히 이제 희망적인 아이로, 어, 변화되는 모습에서, 어, 저희가 굉장히 감동을 받은 사례가 있어요.
음. 음.
지금은 굉장히 꿈을 가지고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려운 가족 가정 환경이었지만 그것을 이제 자기가 딛고 일어날 수 있는 자신의 내면의 힘이 생긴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통해서 아이가 세상 밖으로 아, 나도 누군가를 해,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귀한 존재라는 것을 좀 인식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부분이 있을 때마다 굉장히 상담사로서 굉장히 힘이 나는 부분입니다.
음. 음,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냥 방치해뒀다면 이 학생이 지금쯤 어떻게 됐을까 좀 걱정이 됐을 텐데 이렇게 심리 상담을 통해서 또 저, 더 좋은 사람으로, 한 인간으로 예, 걸어갈 수 있다니 참 좋은 결과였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자, 근데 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박사님께서 어, 심리 상담의 문턱을 낮춰서 대중화하는 게 또 박사님의 목표라고 들었어요. 좀 전에도 계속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떤 의미인지 조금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네. 같은 의미예요. 그냥 음, 차 한 잔을 마시고 싶은 어, 그런 장소를 일단 제공해서 누구나 와서 뭐 꼭 뭐 전문적인 트리트를 받지 않아도 그냥 누군가가 한번 대화 나누고 싶은 상대자가 되고 싶은 게 제 목표고요.
음, 음,
그래서 사랑방 같은 장소로 어, 여러분들이 그냥 차 한 잔을 마셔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아, 진짜 가슴이 후련해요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그런 상담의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전문적인 아, 그런 또 치료가 가능한 그런 상담을 원하는 분들도 물론 많으세요.
음.
그런 분들까지 모두 다 어, 상담을 통해서 뭔가 행복한 길을 또 자기의 삶이 자기가 주인인 그런 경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저도 사실 이 심리 상담에 대해서 뭐 말도 많이 들어보고 했는데 내가 막상 간다 그러면 엄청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렇죠.
근데 오늘 박사님을 만나뵈니까 아, 저도 차 한잔 마시러 가고 싶네요.
<laughs> 꼭 오세요.
<laughs> 네.
네.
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심리 상담의 목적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행복한 마음, 건강한 마음을 갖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면 저희 정주행 오늘 저희도 사랑방이잖아요.
네네네.
살짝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심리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이 있다면 뭘까요?
제가 뭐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주는 건데 행복한 사람이 굉장히 건강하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서울대 의대 행복과학 연구소에서 음, 결과 발표도 있었지만 이렇게 흥미롭게도 행복한 사람이 건강하고 또 오히려 사회에서 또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객관적인 상황 자체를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행복은 저절로 찾아오는 것 같지 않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음.
행복하니까 웃는다.
음.
라는 거보다는 웃으니까 행복해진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행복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음.
네, 그래서 어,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웃다 보면 음, 저절로 이제 행복이 내 근처에 와 있지 않을까. 그런 이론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웃으면 행복해진다라는 생각, 옛날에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말도 있잖아요.
<laughs>
그거, 그거와 같듯이 웃으면 행복은 내 곁에 있어지는 것 같고요.
음.
또 좋은 친구, 좋은 이웃을 많이 만들어 놓는 게 또 행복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내 곁에 있는 분들이 과연 누군지 좀 주위를 돌아보고 그분들이 행복하면 나도 저절로 행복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조그만 거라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이웃, 친구를 많이 사귀는 것이 나의 행복한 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매일 이제 행복 일기를 쓰는 거예요.
오.
그래서 뭐 행복도 아까 웃으니까 행복해지듯이, 그러니까 행복을 자꾸 생각하다 보면 어느 순간 행복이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뭐 저는 세 가지씩, 아, 오늘 뭐 친구랑 함께 차를 마실 수 있어서 행복했어.
음.
이렇게 행복의 일기를 세 가지씩만 쓰다 보면은 저절로 행복이 내 곁에 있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네.
음, 그렇군요. 그래요. 이 행복도 주변의 환경만 탓하고 왜 남들은 행복한데 난 안 행복하지? 그러다 보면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자꾸만 나도 행복해지고 싶어. 행복해질 거야. 뭐 이렇게 자꾸 노력한다면 더 좋다고 좋은 방법, 꿀팁 <laughs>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럼 박사님께서 이제 심리상담센터의 대표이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또 앞으로의 또 큰 목표들이 있을 것 같아요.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저희 심리상담센터는 그냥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상담 선생님들을 어, 같이 이렇게 동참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주위에 계시거든요. 그분들의 전문성을 인정해주고 또 그분에 맞는 그 내담자의 그 어려우신 분들에 맞는 그런 분들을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게 저의 목표기도 하고요. 그- 그리고 또한 전문가들을 좀 양성해서 많은 그 인간의 마음을 연구할 수 있는 좀 이해가 가는 그런 지평을 좀 넓히는 데 선도하고 싶고요.
음.
그리고 또 포항 지역이나 음, 좀 포항이나 그 외의 지역에서도 뭐 아동이나 청소년, 성인, 부부, 가족들이 좀 행복하고 심리적으로 안정될 수 있도록 정신적인 건강한 삶을 목표로 저희가 조금 제 역할을 담당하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음, 제, 이거는 제가 그냥 작은 꿈인데 작은 힐링의 동산을 한번 만들어서 좀 부부 중심의 그런 사랑의 동산 그런 거를 만들어 부부들이 좀 가정에 그것을 떠나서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고 거기서 좀 마음껏 웃고 울고 떠들고 얘기하고 부부 위주로 그렇게 해서 부부가 일단 가정이 중심이 돼서 행복해야 그 자녀들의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런 힐링의 동산을 한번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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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아우, 꿈이 너무 예뻐요, 박사님.
<laughs> 제가 일단 좋아하는 꿈이기도 하고요.
<laughs> 음.
그래서 예, 그런 동산을 한번 만들고 싶습니다.
음. 네. 아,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또 이 꿈을 들어보니까 막 그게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laughs> 다들 막 하하호호 웃으면서 정말 행복한 그런 동산, 아, 정말 그런 목표 꼭 이루시길.
<laughs> 네네네.
그래서 저도 꼭 찾아가 보길 <laughs> 바랍니다.
네. <laughs> 꼭 오셔야 돼요.
네, <laughs> 그럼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또 저희 정주행 찾아주셨으니까 또 저희가 신청곡을 항상 받고 있거든요.
네네.
혹시 듣고 싶으신 찬양과 기도 제목이 있으면 좀 이야기 나눠주세요.
네네.
그러면 저희 정주행 찾아주셨으니까 신청곡과 함께 기도 제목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우선 기도 제목을 일단 좀 말씀드릴게요. 저는 조금, 약간 조금 어려운 곳에서 제가 좀 희망의 다리의 역할을 좀 해주고 싶은 게 제 희망이고 꿈인데 그에 맞는 능력이 좀 부족해요.
음.
아직도.
음.
그래서 그런 것을 좀 허락해 주시고 저도 또 더 노력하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힘든 세상의 다리의 역할을 해주고 또 그에 맞는 능력을 허락해 주십사 하는 기도 제목이 있고요. 그리고 좀 초심을 잃지 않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저희 자녀가 셋이 있어요.
음. 오.
그 저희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듣고 계신 정주행 저, 방송 가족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기도 제목 들었으니까 신청곡도 한 곡 해주세요.
신청곡은 사이먼 앤 가펑클의 노래 험한 세상 다리가 되어 듣고 싶어요.
음.
<laughs>
네, 계속해서 말씀하신 그 세상의 다리가 되고 싶다라는 것을 또 신청곡으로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박사님 말씀처럼 오늘 왠지 차 한 잔 마시면서 뭔가 따뜻한 이야기 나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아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번에도 또 좋은 이야기로 저희 정주행 사랑방에 찾아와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차혜명 심리상담센터의 대표이신 차혜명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